조교의 숨겨진 고충, 훈련병보다 더 힘든 그들의 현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군대 조교의 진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군대에서 조교는 훈련병들에게 강인한 모습으로만 비춰집니다. 큰 목소리로 구령을 외치고 앞장서서 뛰며 언제나 단호한 표정을 유지하는 그들을 보며 훈련병들은 조교는 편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는 커다란 오해입니다. 실제로 조교들이 겪는 현실은 훈련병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혹독하고 치열합니다. 조교는 단순히 훈련을 지도하는 역할을 넘어서 수백 명의 훈련병에 대한 무한 책임을 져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들은 훈련병들이 보는 앞에서는 절대 약함을 드러낼 수 없고 간부들 앞에서는 완벽한 모범병사로 서야 합니다. 이런 이중적 압박 속에서 조교들이 겪는 고충은 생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합니다. 1. 끝없는 구보와 체력 훈련. 조교의 하루는 달리기로 시작해서 달리기로 끝납니다. 훈련병들이 5km를 뛴다면 조교는 맨 앞에서 페이스를 유지하며 끌고 나가야 하고 뒤처진 인원이 있으면 뒤까지 돌아가 챙기며 다시 앞으로 뛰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훈련병보다 두세 배는 더 뛰게 되는 거죠. 여기에 구령까지 외쳐야 하니 체력 소모가 배가 됩니다. 실제로 한 조교는 훈련병 5km 구보 때 내가 왕복을 3번에서 15km를 뛰었다. 무릎이 붓고 통증 때문에 의무실을 자주 갔다고 회상합니다. 하지만 조교는 본보기가 돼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멈출 수도 없습니다. 훈련병이 힘들다고 할 때 조교는 이미 그보다 두 배는 더 고생하고 있는 셈입니다. 2. 목소리 갈라질 정도의 고함. 조교의 무기는 목소리입니다. 수백 명의 훈련병을 동시에 통제하려면 확성기 없이도 훈련장을 가득 메울 정도로 고함을 질러야 하죠. 앞에 보고 뛰어. 대답 크게. 동작 똑바로. 이런 지시를 하루 종일 반복하다 보면 성대가 상하는 건 당연합니다. 실제로 한 조교는 전역 후에도 목소리가 회복되지 않아 일반 대화에서도 쉰 목소리가 남았다고 합니다. 목이 갈라져도 훈련병 앞에서는 절대 약한 티를 낼 수 없습니다. 쉰소리로 구령을 외치더라도 훈련병들에게는 조교는 끝까지 강하다는 인상을 주어야 하기 때문이죠. 결국 조교는 매일 목을 갈아 넣으며 전투를 치르는 셈입니다. 3. 훈련병보다 더 빡센 생활. 훈련병들이 PX에서 간식을 먹고 잠깐의 휴식을 즐길 때 조교는 보고서 작성과 장비 점검으로 바쁩니다. 밤에는 내일 훈련 준비, 간부 보고, 중대 점검까지 이어지죠.
결국 훈련병보다 더 늦게 자고 더 일찍 일어납니다. 실제로 한 조교는 훈련병은 하루 5시간은 자는데 우리는 평균 3시간밖에 못 잤다고 회상했습니다. 낮에는 구보와 체력 단련으로 땀을 흘리고 밤에는 불 꺼진 생활관에서 몰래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게 조교의 일상입니다. 훈련병들은 조교가 편하다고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훈련병보다 더 치열하고 힘든 하루를 보냅니다. 4. 항상 완벽해야 하는 압박감. 조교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훈련병 앞에서는 절대 흔들려선 안 되고 간부들 앞에서는 모범병사로 보여야 하죠. 작은 실수 하나가 대대 전체의 기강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조교는 구령을 잘못 외쳐 훈련병들이 엉뚱한 동작을 하자 대대장에게 크게 질책을 받은 뒤 몇 달간 구령 하나에도 극도로 신경을 곤두세웠다고 합니다. 늘 단정한 복장, 절도 있는 자세, 흔들림 없는 표정으로 훈련병 앞에 서야 하죠. 육체적 고됨보다 더 큰 건 늘 완벽해야 한다는 정신적 압박감입니다. 5. 휴식 시간의 부재. 훈련병에게는 정해진 휴식 시간이 있지만 조교에게는 사실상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훈련병이 쉬는 동안 조교는 무기고, 점검, 훈련장 정리, 행정 보고에 매달려야 합니다. 심지어 훈련병들이 낮잠을 자거나 PX를 다녀오는 시간에도 조교는 훈련장을 뛰어다니며 준비를 해야 하죠. 한 조교는 훈련병이 쉬는 시간은 곧 조교가 일하는 시간이다. 훈련병이 훈련할 때도 같이 뛰고 쉴 때도 우리는 못 쉰다고 토로했습니다. 결국 조교는 24시간 내내 쉴 틈이 없는 생활을 이어갑니다. 6. 훈련병 사고에 대한 무한 책임. 훈련 중 훈련병이 다치거나 탈영이라도 하면 제일 먼저 책임을 지는 건 조교입니다. 직접 잘못이 없어도 관리 소홀이라는 지적을 받죠. 실제로 모 훈련소에서 한 훈련병이 행군 도중 발목을 삐끗해 의무실에 실려갔는데 담당 조교는 간부에게 왜 미리 살피지 않았냐며 며칠간 보고서와 야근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훈련병 수백 명의 안전이 고스란히 조교의 어깨 위에 얹혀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조교는 늘 긴장 속에 생활하며 사고가 나지 않도록 끝없이 훈련병을 주시해야 합니다. 7. 훈련병의 불만 반항 상대하기. 훈련병들 중에는 말을 안 듣거나 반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거나 사회 경험이 많은 훈련병은 조교를 무시하거나 시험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조교는 30대 후반 훈련병이 너보다 나이 많은데 왜 내 위에 있냐며 대놓고 불만을 표출해 힘들었다고 회상합니다. 하지만 조교는 원칙을 지키면서도 훈련병을 통제해야 합니다. 단호함과 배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그 과정에서 조교의 정신적 피로는 커져만 갑니다. 8. 만성적인 수면 부족. 조교의 하루는 훈련병이 잠든 뒤에도 끝나지 않습니다. 보고 문서 작성, 내일 훈련 준비, 장비 점검 등 할 일이 산더미죠. 그러다 보면 새벽 두세 시에야 겨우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아침은 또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훈련 준비를 해야 하니 실제 수면 시간은 하루 3시간 남짓입니다. 한 조교는 훈련병보다 잠이 더 고팠다. 늘 눈이 충혈된 채로 생활했다고 말했습니다. 훈련병이 훈련 때문에 힘들어하는 동안 조교는 수면 부족으로 피폐해져 갑니다. 9. 항상 유지해야 하는 외모와 자세. 조교는 훈련병 앞에서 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자세는 곧아야 하고 표정은 단호해야 하며 복장은 흠잡을 데 없어야 하죠. 실제로 어떤 조교는 피곤해 죽겠는데도 훈련병 앞에서는 눈을 부릅뜨고 서 있어야 했다고 회상합니다. 구두 광택, 군복 다림질, 머리카락 길이까지 철저히 관리받기 때문에 작은 흐트러짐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결국 조교는 체력뿐 아니라 외모와 자세까지 항상 100% 유지해야 하는 압박 속에 살아갑니다. 10. 간부들의 과중한 지시. 훈련병 지도만 해도 벅찬데 간부들은 각종 행정 업무와 준비까지 조교에게 떠넘기곤 합니다. 보고서 작성, 훈련 준비물 점검, 야간 근무까지 줄줄이 맡겨지죠. 한 조교는 훈련병 관리가 주 업무인데 실제로는 간부 심부름이 절반이었다고 토로했습니다. 조교는 훈련병과 간부 사이에서 치이며 살아갑니다. 책임은 무겁지만 권한은 없는 가장 애매하고 힘든 위치에 놓여 있는 셈입니다. 조교들이 겪는 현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혹독합니다. 그들은 훈련병들 앞에서는 강인함을 보여야 하고 간부들 앞에서는 완벽함을 증명해야 하는 이중적 압박 속에서 살아갑니다. 체력적으로는 훈련병보다 몇 배 더 힘들고 정신적으로는 끝없는 책임감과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훈련병들이 조교를 바라볼 때 그들 역시 같은 군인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강해 보이는 외모 뒤에는 수많은 고충과 희생이 숨어 있습니다. 조교는 편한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치열하고 힘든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숨겨진 고충을 이해한다면 군 생활에 대한 시각이 조금 더 성숙해질 것입니다. 조교와 훈련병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기까지 조교들의 진짜 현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조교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군대와 관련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계속 가져올 예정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군대 경험이나 조교에 대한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 하나하나 정성껏 읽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